자, 안녕하세요. 골프를 좋아하시는 골퍼님들에게 좋은 소식이 있어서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그립 골무라는 곳이 나왔네요. 어, 그립 골무가 왼손과 오른손에 끼우는 그립 골무가 나왔는데, 이 그립 골무가 뭔가 하고 저도 사실은 봤는데 이게 뭔가 하면 설명을 드리자면, 그립이, 그립, 그립을 쥐고 스윙을 할 때 그립이 연습을 많이 하다 보면 그립이 닳기도 하고 미끄러져 나가고 하잖아요. 아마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그립 골무인데 제가 오늘 한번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이 왼손, 왼손 그립은 지금 이렇게 동그랗게 링이 다 되어 있고요. 오른쪽 그립은 반만 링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만드시는 분이 아마 그 오른손 그립의 그립감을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 같은데, 제가 왼손 그립을 한번 끼워보고 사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 링을, 링을 위로 하고, 자, 고무를 이렇게 벌리면 그냥 이렇게 씌워지거든요. 그리고 링을 돌려서 아래로 쭉 내려주면 이렇게 내려가요. 그리고 왼손이, 왼손이 내가 쥐을 수 있는 그 정도에 갖다 놓으시고 얘를 쭉 펴주면 그냥 이렇게 위치에 끼워지네요. 끼우는 거는 그렇게 그리 어렵진 않은데요. 자, 이렇게 끼워졌어요. 그리고 왼손에 검지와 중지 사이에 이렇게 끼워질 수 있도록 하고 그립을 잡습니다. 자, 이렇게 휘두를 때 왼손이, 왼손에 이 채를 휘두르면서 왼손이 얘를 지금 쥐어주고 있기 때문에 미끄러짐도 없고 이 휘두르지는 힘이 생기네요. 아마 그래서 이게 만들어진 것 같은데요. 자, 저는 왼손의 감각을 굉장히 많이 느끼면서 공을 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휘둘러 보니까 왼손의 검지에서 걸린 느낌을 제가 받고 있습니다. 오른손은 저는, 저는 감각을 모르거든요. 제가 오른손에 골무를 한번 끼워 보겠습니다. 자, 오른손은 이렇게 반만 되어 있어요, 링이. 그 링을 위로 하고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쭉 벌려서 끼워줍니다. 그리고 링을 한번 말아주면 이렇게 잡아 내리기가 편해요. 자, 그리고 오른손이 그립이 잡아질 수 있는 곳만큼만 내려놓으시고, 자, 얘를 그대로 펴줍니다.
그런 다음에 링이 지금 끼우다 보면 링이 있는 위치가 이렇게 되어 있죠. 제가 검지에 걸릴 수 있는 곳으로 얘를 살짝 돌려주면 링이 이렇게 돌아가죠. 그러면 오른손이 걸릴 수 있는 위치에 얘를 놔주고 이렇게 그립을 잡으면 됩니다. 자, 해볼까요? 아, 제가 해보니까 저는 오른손의 감각을 잘 느끼지 않으면서 스윙을 하는데 지금 오른손이 걸리는 것이 느껴지네요. 제가 오른손을 사용하고는 있었나 봐요. 지금 이걸 보니까 느낄 수가 있네요. 이 그립은 왼손과 오른손의 감각을 느끼지 못하시는 분들이 한번 끼워 보시고 어느 것이 나한테 더 좋은지는 직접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저는 제가 제 드라이버인데요. 저 좀 응용을 좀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오른손 그립과 왼손 그립을 다 끼워서 사용을 하면 어떨지 저는 한번 응용을 해볼까 합니다. 자, 오른손 그립을 먼저 끼우겠습니다. 자, 똑같이 아이언 하는 거와 마찬가지로 끼워서 링을 이렇게 돌려주면 얘가 밑으로 내려가겠죠? 자, 오른손 그립 끼우는 장소에 갖다 놓고 얘를 위치를 정한 다음에 맞춰줍니다. 자, 어. 자, 오른손 그립이 잡히도록 위치를 만들어서 돌려주고요. 자, 이렇게 돌렸습니다. 그리고 왼손 그립을 끼우겠습니다. 저는 링을 위로 가게 하려고요. 자, 이렇게 끼우고 링으로 돌려서 왼손의 위치에 갖다 놔준 다음에 얘를 위치를 잡아주면 되겠죠? 자, 저는 두 가지를 끼워서 한번 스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떤, 어떨지 한번 모르겠네요. 어, 아, 저는 해보니까 왼손도 얘가 지금 저, 어, 제가 잡으면서 그립감을 얘가 왼손도 느끼게 해주면서 오른손이 얘를 받쳐주, 저는 오른손을 사실 감각을 잘 못 느끼거든요. 근데 스윙을 해보니까 왼손 오른손이 똑같이 안정된 느낌을 갖고 갖게 되는데요.
저희가 사용한다면 두 가지를 같이 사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거는 어, 선택해서 사용하시는 거니까 어떤 것이 편하다고 제가 말씀드리기는 그렇네요. 제가, 저는 이렇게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다는 얘기고요. 지금 그립 골무가 left, right 이렇게 두 가지용으로 나왔는데 여기 지금 여섯 개씩 들어있어요. 여섯 개씩 들어있기 때문에 이것은 어떤 것이 좋을지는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때요? 사용해 보고 싶지 않으세요?